자, 우리가 이제 선물 옵션 투자한다 그럴 때요. 증권사 가서 계좌를 트고 증거금을 납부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그 증거금은 저희들이 한번 알아봤듯이 계약으로 얘기했을 때 내가 이 계약을 성실하게 이행을 하겠다는 보증금 쪼라는데, 사실 근데 이게 계속 변할 수도 있나요?
맞습니다.
증거금 자체가?
왜냐하면은 선물 가격 자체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러면 처음에는 제가 1,000만 원 투자를 해서 그러니까 1,000만 원이라는 상품 그 규모에 대해서 제가 10%를 냈는데 이게 먼저 선물 가격이 계속 오르고 그래서 1,000만 원, 1,100만 원, 1,200만 원, 1,300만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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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제가 처음에 냈던 10% 100만 원이 계속 거기에 맞춰서 따로 올라가야
선물 거래는 거래 금액의 10% 정도만 있으면 거래할 수 있는데 거래 금액이 1,000만 원이라면 100만 원만 계좌에 있으면 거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래소 입장에서 이 100만 원은 안전한 거래를 위한 최소한의 증거금입니다.
될 겁니다.
오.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증거금이 이제 변동이 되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그럼 그 10%는 고정인 건가요?
아,
10%는 계속 고정인데 뮬로는 고정인데 금액상으로는 움직이는 부분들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음, 음, 음. 그럼 내가 그 보증금, 증거금을 냈다고 가만 놔두는 게 아니라 계속 그것도 이렇게 변한다는 뜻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입장에 따라 가지고, 가격에 따라 가지고.
예, 예. 네네네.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이 선물거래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이 일일 정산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음. 아, 일일 정산. 아,
왜냐하면은 제가 당장 1,000만 원을 그냥 거래하는 게 아니라 100만 원만 내고 거래를 하는 거잖아요.
음, 예, 예.
근데 가격이 움직여 버리면은 그 가격 움직인 것들 나중에 최종적으로 결제하려고 그러면 이게 몇 천만 원 아니면 몇백만 원 돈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움직인 거를 조금 조금씩 나눠서 이렇게 정산을 해주면은 상대적으로 만기 때 정산해야 될 부담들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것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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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거기에다가 이게 증거금을 내고 이제 계속 매매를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증거금도 계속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바뀌는 것들까지 다 합쳐서 서로 간에 이제 정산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이 나중에 정산한 것보다는 부담이 줄어드는 부분들, 투자자한테도 계속해서 거래할 수 있는 여지를 좀 남겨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일일 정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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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일 정산.
이게.
되게 뭐 중요한 단어인데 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숫자를 가지고 직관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1,000만 원어치 살 매매를 하는데 100만 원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실제로는 한 300만 원 내고 하면 좀 여유가 있는데 시장 참여자들 중에는 1,000만 원 거래는데 딸랑 100만 원만 내고 거래한단 말이에요.
음,
100만 원만 내고 거래하는데 시장이 5% 10% 바뀌었어요.
음,
그럼 사실 100만 원 냈지만 1,000만 원 거래하는 거니까 1,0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거나 빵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100만 원 거래했지만 낸 돈은 100만 원이지만 투자 규모는 1000만 원이란 말이에요.
음,
가격이 10%가 바뀌면 100만 원 손익이에요. 그럼 내가 100만 원 냈는데 다행이면 200만 원 될 수도 있고 0이 될 수도 있어요.
100만 원.
200만 원이 됐을 때는 뭐 문제가 없죠. 0이 되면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운 거잖아요.
그렇죠.
얘가 도망가면 어떡해.
그죠.
도망가면 어떡해. 그러니까 중개회사, 증권사에서 이제 야, 너 좀 손해봤으니까 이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
음, 음, 음,
음.
최소한의 돈을 좀 갖다 내 라고 요구를 하겠죠.
음, 음,
그래서 전 교수님 얘기하신 것처럼 일일 정산을 하는데 일일 정산 과정에서 보니까 얘가 야, 너 지금 그 돈 갖고는 안 돼.
음, 음.
정산했더니 그럼 좀 돈을 더 내 라고 하는 그런 행위가 발생하겠죠. 예. 그럼 이제 그 용어를 또 좀 알아볼까요?
아.
<laughs>
아, 그게 이제 그 일일 정산을 통해 가지고,
뭘까요?
그렇죠.
아, 저기 그, 그러니까, 예, 예.
뭔가 또 요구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족한 사람한테 뭔가 요구한다 이거죠.
부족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증거금, 그러면 우리 용어로도 많이 쓰고 있는데, 마진이라는 용어를 우리가 씁니다.
음, 마진,
마진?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서 마진이 있어,
그렇죠.
마진은 많이
예.
수익이 있어 이런 표현이지만,
쓰죠? 네.
음.
마진은 사실 증거금 이런 개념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고객님이 내신 증거금 마진이 부족해요.
음,
추가적으로 더 내주세요.
음,
우리가 고객님에게 증거금을 요구합니다.
음,
내주세요. 증거금 콜, 증거금을 내주세요. 라고 하는 게 마진 콜입니다. 지금 증거금이 100만 원을 냈는데 이제 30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
음, 음,
100만 원을 채워주세요. 라고 할 때 증거금을 내주세요.
그렇죠. 네.
음, 음.
그걸 마진 콜이라고 부릅니다.
콜.
전화한다 그래갖고
그렇죠.
콜?
콜인가요?
아, 요구한다라고 보는 게 좋겠죠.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아,
마진콜이라는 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되게 받기 싫은 전화예요.
음.
왜냐하면 제가 돈 넣었는데, 그러니까 돈을 넣었는데 이게
끊어요, 그럼.
지금 전화 안 받으시려고.
<laughs> 돈을 넣었는데 이게 일일 정산에 가서 돈이 모자라
<laughs> 네.
음.
예,
버리니까 돈을 더 넣으세요라니까 결과적으로 제 돈이 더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네.
고객 입장에서는 되게 받기 싫은 그런 부분인 거죠.
예,
여기서 진짜 궁금증 중에 하나인데, 혜민 씨가 말씀 잘해주셨는데,
네.
맞아요.
나 전화 받기 싫어. 나 그런 거 안 받아.
예,
그 전화 안 받으면 어떻게 돼요?
안 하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거래를 하시는 계좌가 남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음,
예,
그 만일 이 증거금을 채워넣지 못하면은 가지고 계시는 선물 포지션,
음.
예, 예.
선물 계약을 그 증권사에서 반대 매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겠죠. 예,
반대 매매, 그
예.
예, 예.
갖고 있는 저기 그 포지션을 그냥 이렇게 없애버린다.
그러니까 그걸 팔아서라도
팔아버려요.
아,
손실을 만들어, 그러니까 만회를 해야 되기
증거금에는 개시증거금과 유지증거금이 있습니다. 개시증거금은 선물 거래를 시작할 때 예치해야 하는 증거금이고, 유지증거금은 선물 계약을 유지하기 위해 계좌에 유지해야 하는 증거금입니다.
우리나라 주가지수 선물의 경우 개시 증거금률은 거래금액의 15% 수준, 유지 증거금률은 거래금액의 10% 수준입니다. 증거금률은 변동성을 반영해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계좌의 증거금이 유지증거금 아래로 내려가면 마진콜을 받게 됩니다.
때문에.
예, 정산을 보통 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아,
예.
그렇지 않으면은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방은 돈을 받아야 되는데 돈 들어올 데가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쪽에서 나 못해요 그래버리면. 그러니까 그렇다면 들고 있는 선물 계약이라도 반대로 팔아서 이 사람한테
예.
음, 음,
갖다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조금 직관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100만 원을 냈을 때 10% 바뀌면 이제 0이 되거나 200이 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이제 한 50만 원 정도 손해 보면, 한 반 정도 손해 보면 또 반을 더 손해 봐서 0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50만 원 정도 되면 빨리 내! 이러는 거죠. 빨리 내.
음,
빨리 내. 그게 이제 마진콜인 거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굳이 사면 처음에 주문을 할 때는 100만 원이 필요한 거고, 전화를 언제 걸어나, 언제 요구를 하느냐, 증권회사가 요구하잖아요. 언제 하느냐. 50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요구하는 거예요.
음,
이게 그 마진콜이라는 게 개인 입장에서도 있지만은 저는 이제 영화도 자주 보긴 합니다만 2008년도 금융위기 발생했을 때 큰 대형 금융회사들이 많이 망했잖아요.
네.
음,
그때 망할 때 그 망하는 과정들을 그렸던 영화가 마진콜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아, 영화가 있구나.
오,
그러니까 그 금융회사가 이제 파생상품 거래를 하는데 자기들이 냈던 것보다 이 자기네들 그 증거금들이 부족해져 버리니까
음.
네.
다른 데서 돈 달라 수십 통이 오는데 그걸 다 못하니까 결국엔 그 금융 회사 자체가 망가져 버리는, 부도가 나버리는.
그 회사도 전화를 안 받았나요?
그러니까 전화를 안 받았나 봐요.
아마 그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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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시장의 가격 측면에서는 이제 한 개인이야 뭐 큰 중요하지 않은데, 금방 우리 전 교수가 얘기하신 것처럼 큰 포지션이 있는 뭐 펀드라든지 운용사가 마진콜을 만약에 당했는데 돈을 안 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음, 음,
강제 청산할 거잖아요.
네.
또는 마진콜 때문이 아니더라도 그 포지션 그 투자자가 자기 포지션이 악화가 됐어.
음,
그러면 청산한단 말이에요. 수익을, 그러니까 손실을 제한하고 우리가 흔히 스탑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손실을 제한하면서 나가요.
음, 음,
근데 이럴 때 포지션을 청산하는 건 어떤 특징이 있냐면 무조건 청산하겠죠, 그냥.
네.
음,
일단 내일 돈을 당장 돈을 줘야 되니까.
그렇죠. 우리가 시장가 막 판단 말이에요. 팔거나 숏 포지션이면 이제 사거나. 그래서 이런 마진콜 또 가격 급등이 나타나게 되면 가격이 더 많이 움직이는 거죠.
음,
그게 아까 우리가 폭포 효과 뭐 이런 것도 있었죠.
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런 이 마진콜, 증거금 관리, 증거금 요구 이런 것들은 결국 시장 가격에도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특정 투자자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지만 시장 전체적으로 아, 요 정도 가격에서 많이 매수를 했어.
음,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어.
음,
근데 요 정도 하락하면은 포지션 청산할 수도 있겠네.
음, 음.
그런 이제 그런 점들이 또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잠깐 정리를 해보면 이게 증거금이라는 게 계약에 내가 성실히 계약을 이행하겠다는 증거금, 보증금 쪼죠.
그렇죠. 약속이죠.
근데 나한테 입장이 불리해질 때는 내가 계약을 파기하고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더 채워 넣어라.
그렇죠.
음.
이게 이제 전화 오는 게 마진콜이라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고,
네, 전화는
전화 오는 거.
전화를 혜민 씨처럼 뭐 전화 안 받고 그러면
좀
끊어버리고.
아, 너는 계약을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구나, 아니면 의지가 없구나 이래갖고 계약을 아예 해지해버린다.
강제정산. 예, 예.
음,
아, 그렇게 정리가
스스로도 할 수 있고
네, 예.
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좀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중개회사에서도 할 수 있고.
네.
마진콜 얘기가 나왔잖아요. 이제 마진콜 얘기가 나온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뭔가 돈이 부족해서 돈을 채워넣으라는 표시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선물 거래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손익을 정산한다 라는 표현을 아까 저희들이 잠깐 쓰긴 했었어요.
매일매일.
매일
아, 여기다.
매일매일.
이 힌트는 매일매일인 것
예.
힌트를 아주
같다.
그리고 정산한다.
아, <laughs> 강력한
예.
<laughs> 아이고.
힌트를.
술을 마시고 운전하면 음주운전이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네네네.
아주 힌트를
예,
예.
너무 깔끔하게
깔끔하게 주셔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주셔가지고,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 교수님이 그 문제의 수준을 조금 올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지금 수준 아주 괜찮을 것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같은데.
예, 아주 뭐 좋은 단어라기보다도 좀 무서운 단어죠.
네.
마진콜. 이 단어 한번 잘 알아봤고요.
네.
네.
예.